네, 안녕하세요. 예, 2주차 3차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1시, 새벽 1시가 되는데, 비도 좀 많이 오고, 예, 창문을 좀 열어놨긴 했습니다만, 꽤 바람도 세게 부네요. 예. 근데 빨리 우리가 이걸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예, 좀 계속 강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번 시간에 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가상현실의 핵심 기술을 하겠습니다. 가상현실의 핵심 기술 하면 가상현실, 증가현실, 그다음에 혼합현실 다 이제 쭉 이어서 얘기를 할 건데요. 한번 이제 우리가 한번 여러분이 일단 가상현실이라는 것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얼마만큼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제 내가 얘기하는 기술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등장하는 게 증강현실 쪽을 얘기하네요. 예, 가상현실, 타이틀은 가상현실인데, 예, 증강현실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증강현실에서 이제 첫 번째 등장하는 게 뭐냐면, 지금 세 개를 얘기할 건데, 디스플레이, 인식기술, 그 다음에 이제 합성기술 이렇게 얘기할 건데요. 처음에 이제 디스플레이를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디스플레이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뭐죠? Oculus Rift라고 하든지, 그죠? 예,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시스루 타입이 아니죠. 그러니까 HMD가, 예, 딱 끼게 되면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예, 시스루가 뭐죠? 보이는 거잖아요. 바깥이 보이는 겁니다. HMD가. 그래서 여기 시스루 타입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게 되면 시스루 타입, 아이고, 이게 좀 저기 없네요. 예, 리얼 월드가 이제 여기가 실사죠, 그죠? Real world가 시스루로 보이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보신 적 있죠? 저기 구글 글래스 같은 거 보신 적 있죠? 구글 글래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경처럼, 제가 쓰고 있는 안경처럼 그냥 보이잖아요. 이렇게 바깥이, 그죠? 뭔가 여기서 뭔가 CG 카메라 찍어갖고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런 건 아니고요. 실제로 보이는 거죠. 시스루 이런 타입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예, CG가 generation 된 거를 여기다가 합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 리얼 월드와 합성된 CG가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타입이, 예, optical see-through 타입입니다. 요거는 뭐 구글 글래스 가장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좀 한번 찾아봐야겠는데, 저도 이게 찾아봐야겠습니다만은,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브에 이게 내가 알기로는 부직스인가? 야, 부직스 블레이드 많이 찾아봤기 때문에 있었네요. 내가 처음 찾아보는데, 예, 요거를 한번 어떤 걸 봐야 되나? 아, 요걸 볼까요? 예.
Grammarly is a browser extension that provides in-depth writing feedback. The free product provides basic spelling and grammar checks and works across many platforms, including
예, 이게 부직스 블레이드 저는 작년에 사가지고, 예, 써봤습니다.
Vuzix Blade smart glasses are a hands-free extension of your smartphone that displays your digital life right in front of your eyes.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다 보이죠? 시스루 타입이에요. 그죠? 시스루 타입입니다. 근데 보여지는 어떤 저기 그 area가, 그 비디오, 그 CG area가 정해져 있어요.
Never miss the action with a built-in high-definition camera for capturing videos and beautiful pictures. Simple swipe and tap interactions let you control your view.
예.
Powerful Cobra display engines.
그래서 여기 뭐 여러 가지 뭐, 예, 디스플레이 엔진이라든가 블루투스라든가 여기 오디오라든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USB and Bluetooth audio with built-in microphones.
그래서 이거 가지고 통신도 할 수 있어요.
Open platform for third-party app integration.
전화도 걸고 해요. 그럼 여기에 들려요. 스피커를 통해서.
Be connected, stay informed, and never. Your digital life is important, but you find yourself staring at your smartphone all the time.
자, 이제 예컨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예, 스마트폰을 보다가
With Vuzix Blade, being connected can be much more than that. It's about staying in Vuzix Blade smart glasses.
그 다음에 아마 쓸 겁니다. 이렇게.
You stay connected to your digital life while staying connected to your real life.
예. 시스루죠? 예, 바깥에 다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벌써, 예, 인스타그램에 뭐 왔다고, 예, 뜹니다.
Receive all the notifications you select, like messages, breaking news, and smart home alerts while your phone stays in your pocket.
여기 비디오 area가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 다음에 눈이 좀 덜 피곤하게 하기 위해서 녹색 베이스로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 이렇게 뭐 텍스트뿐만 아니라 영상도 나옵니다.
Vuzix Blade is instantly there to keep you informed.
이렇게. 그죠? 잘 나오죠? 예. 예, 꽤 괜찮은 퀄리티의 영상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게 되면 얘는 좀 뭐지? 아, 좀 빨리빨리. 아, 뭐 전화하네요.
Hey, yeah, I'll be there in about 20 minutes.
그죠? 예.
Answer phone calls and receive clear, concise directions you set up on your phone.
자, 이거는 내비게이션이네요.
Stay informed about your performance with connected devices.
그죠? 예, 내비게이션 해가지고 어디로 얼마 가고 뭐 이런 것들이 쭉 화면에 찍힙니다.
Keep focused on the open road, backwoods trail, or city streets with turn-by-turn directions displayed in front of you.
그냥, 예, HMD보다 훨씬 더 낫지 않아요? 앞으로는 산업적으로 이게 훨씬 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시스루 타입의 glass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기 계속, 예, 사람 만났죠?
With you. Quick app.
예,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것 같네요.
With just a tap or a simple voice command, capture or record the most special and unexpected moments.
이거는 저 카메라 캡처도 가능하다고 지금 되어 있네요. 그죠? 예.
Share your pictures in seconds or miss a shot with Vuzix Blade Smart Glasses.
예, 꽤 비쌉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요.
그래서 이게 시스루 타입이 앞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좀 각광받지 않는가. 왜냐하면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또 상당히 뭐라고 할까, 스타일이 HMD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막 두꺼운 거 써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뭐라고 하죠? 그 선글라스 같은 그런 스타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옛날 그 구글 글래스하고는 또 차원이 다른 그런 많이 업그레이드되고 향상된 기술을 갖고 있는 게 요즘의 optical 시스루 HMD입니다. 그죠? 예, 앞으로는 이게 굉장히 이런 스타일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많이 보는 게 이제 비디오 시스루 HMD입니다. 이거는 이제 다시 말해서 우리가 그 일반적인 VR HMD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AR HMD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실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아까도 실사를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 그냥 시스루 타입, 그냥 optical 시스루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냥 glass에서 아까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실사가 들어오는 거고요. 예. 우리가 흔히 보는 뭐 VR 가상현실 HMD는 아예 안 보이는 거죠. 그죠? 예, 앞에 안 보이는 겁니다. 실사를 볼 수가 없는 거죠. 그죠? Real time으로. 그 다음에 여기 증강현실의 HMD 중에서는 비디오 시스루가 있습니다. Optical 시스루는 그냥 바로 real world를 볼 수 있는 반면에 비디오 시스루 같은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똑같은 시스루인데, 어휴, 어디 갔지? 예, 똑같은 시스루인데 여기 어떻습니까? 아까와 달리 real world를 뭘로 봐요? 카메라로 일단 봅니다. 아까는 그 optical 시스루는 아까 어떻게 됐습니까? Real world를 뭘로 봤어요? 그냥 거울을 통해서 렌즈를 통해서 봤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근데 얘는 비디오 카메라를 통해서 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런 비디오 시스루 타입의 HMD 같은 경우에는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앞이 안 보이고 여기에 카메라가 장착이 돼 있어 갖고 카메라가 real world를 촬영한 것을 가지고 얘는 아, 지금 현재 내가 도어에 있다, 그 다음에 뭐 방에 있다, 마치 내가 그냥 안경 낀 것처럼 실사를 real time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죠? 예, 대신에 real time을 보긴 보는데 예, 얘는 카메라로 예, 촬영된 모습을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카메라로 촬영된 모습을 CG하고 이렇게 merging 시켜가지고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대표적인 게 바로 뭐가 있냐면요. 아, 이게 좀 내가 따지는 않았는데 바로 Magic Leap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잠시만 유튜브로 봐야 되죠? 예. 예, Magic Leap이 있습니다. Magic Leap. 예, Magic Leap인데, 아, 이거 가급적이면은 좋은 게 없을까요? 좋은 게 없을까요? 짧은 거 보죠. 짧은 거. 그죠? 아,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리뷰하는 거네. 이거는 계속 얘기만 하는 거고요. 요게, 예, 꽤 오래전에 나온 건데. 네, 이게 지금 Magic Leap을 쓰고 좀 보는 형태입니다. 이게 실사하고 이제 interaction을 하는 대표적인 어떤 그 뭐라 할까 컨텐츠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현재까지는 그냥 예, 실사와 관계없는 거죠. 그죠? 예, interaction에 관계없습니다. 지금 게임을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여기 실사인 것 같은데, 예, 여기에 바로 인식을 해가지고 위에 쫙 뭐가 설명이 되죠. 그래서 하나 집었습니다. 얘는 분명히 실제 있는 걸 거예요. 그죠? 예, 실제 있는 겁니다. 예, 실제 벽에다 한번 쏴봤습니다. 그죠? 예. 아, 게임이네. 그죠? 아, 왔어. <laughs> 예, 이런 게임입니다. 아, 이거 되게 시끄러울 것 같다. 아, 됐습니다. 아, 됐어, 됐어, 됐어. <laughs> 나 이거 괜히 했네. 그죠? <laughs> 예. 저기 보시게 되면 안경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난 저 Magic Leap을, 예, 이거를 차라리 유튜브를 보지 말고 저걸 볼까요? Magic Leap을, 예, 이거 이미지로 볼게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요, 실제 보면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앞에 다 요 비디오 카메라가 굉장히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뭐 한 6개 정도 카메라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카메라를 통해서 입체적으로 그냥 보는 것 뿐이에요. 앞이 안 보이는 겁니다. 앞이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앞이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장치가 바로 비디오 시스루 HMD입니다. 예, 그 앞에 있는 optical see-through는 real world하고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interaction 상호작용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인 AR 쪽에 많이 쓰이고요. 여기는 real world를 카메라로 캡처했기 때문에 다 뭘로 만들 수 있다? 디지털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내가 이걸 했는지 모르겠네.
예, 디지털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호작용을 할 수 있기가 좀 편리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럼 HMD만이 그러면은 저거냐? 그건 아니란 얘기죠. 예를 들어서 non HMD 소형 디스플레이가 대형 디스플레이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지금 아마 조종 시뮬레이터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는 지금 우리가 안경을 끼고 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다 뭐예요? 대형 스크린입니다. 마치 비행기, 이게 비행기죠? 예, 비행기인지 배인지 잘 모르겠는데 비행기 안에서 보는 창하고 똑같이 생겼을 거예요. 굉장히 대형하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초창기에 그 ARD, 뭐 HMD 같은 걸 참 두꺼웠었던 시절에는 의사들이 그걸 보고 수술하고 싶다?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죠. 불편해가지고, 그죠? 예. 그래서 아까처럼 그 우리 브레이드 보셨죠, 그죠? 부직스사의 블레이드처럼 그런 선글라스 타입이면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의사들이 수술할 때 필요합니까? 예, 필요합니다. 그게 남이 수술한 자료를 보는 거를 의사들이 되게 좋아한답니다. 예, 진짜 숙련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숙련되지 않은 사람이 수술할 경우에는 예, 수술하는 어떤 절차라든가 수술에 뭘 해야 된다는 걸 알려주는 그런 것들이 또 필요하겠죠. 숙련된 사람들은 남이 했던 것들을 보는 거로 그런 것들을 제공하는데 예, 상당히 일조를 하고 있다. 아직도 그런 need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non HMD 디스플레이 장치도 있고요. 이런 handheld도 있죠. 손에 드는 거죠. 이거 많죠. 여러분 잘 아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뭐 HMD하고 대형 디스플레이, 소형 디스플레이, 뭐 이런 몰입감이 어쩌고 저쩌고 막 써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한테 이거는 꼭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증강현실에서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내가 실사가 있는데 이 CG를 어느 위치에다가 보여줘야 되는지가 굉장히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방향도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또 아까처럼 맨 앞에 있는 것처럼 방향에 3D가 아니고요. 방향에 관계없이 어떤 여기 없었나? 아까 우리 보통 뭐 스마트폰에 나오는 그런 AR 앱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어느 위치로 내가 이렇게 보는지 저렇게 보는지 이렇게 약간 정면을 보는지 측면을 보는지 하고는 별로 관계없이, 그죠? 앱에서 나오는 것들은 대부분 스마트폰은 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근데 예, 우리가 이제 HMD라든가 아까처럼 비디오 시스루 타입이라든가 아니면은 예, optical 시스루 타입의 정말로 괜찮은 glass 디스플레이 장치를 쓰고, 예? 쓰고 착용을 하고 내가 본다 할 경우에는 약간 방향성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내가 왼쪽을 보고 있으면 왼쪽으로 그게 보여줘야 되고, 그죠? 오른쪽을 보고 있으면 오른쪽으로, 즉 3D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걸 또 어떻게 인식하느냐 이거죠. 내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사용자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 일단은 그런 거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추출하는 거는 알고는 있으실 거예요. 그죠? 근데 과거에 어제 고도의 HMD, 뭐 HMD 장치가 지금 현재 HMD 장치에는 그러니까 다 있어요. 그죠? 그런 어떤 위치라든가 유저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어느 각도를 보고 있는지를 아는 장치가 부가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만, 그냥 우리가 그냥 카메라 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컴퓨터 가지고 내가 그런 걸 구현하고 싶다, 3D로 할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많이 썼던 것이 바로 마커 인식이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아주 오래된 영상인데요. 한번 볼까요?
Hey everybody, a little augmented reality goodness here. So I've been playing around with the markers.
자, 이게 마커입니다.
We have a storm cloud.
그러니까 여기 특수하게 생긴 무늬를 카메라에서 비춰서 이거를 인식하는 거예요.
I mean, you'll notice if you move quickly, it can't track the marker.
그러면 요 위치에다가 지금 현재 구름을 만든 거예요.
So markers are actually intended to be more stationary.
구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약간 방향을 약간씩 틀었는데 구름이 약간씩 틀어졌을 겁니다.
Here's one I like.
자, 이거는 폭발하는 거죠.
Explosions.
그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죠? 예, 카메라에서 인식을 해가지고 이럴 경우에는 폭발하게끔 이렇게 CG를 덮여준 거죠.
That one's a cool one. And so then if we have our, there's our phoenix, animated character right over the marker.
예, 이거는 저거죠. 예, 애니메이션 쪽이죠. 그죠? 가까이 가고 뒤로 가고, 예,
And then of course, here's one that everybody should enjoy.
이건 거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특수한 모양을 이렇게 컴퓨터가 인식을 해서 약간씩 이 사람이 트는 방향대로 거미가, 예, 방향이 달라지고 크기도 이렇게 가까이 오고 하고 뭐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Got a giant spider on my head. You see, it's a little jerky when it's trying to detect the marker, but it still looks pretty cool.
그죠? 이게 바로 마커 인식입니다. 이게 마커 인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마커 인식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별걸 다 할 수 있어요. 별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 이것도 저거 바꿔야겠네.
자, 여러분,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HMD를 끼고 하나의 방에 이렇게 방이 있어요. 하나의 방에, 예, 네 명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명이. 네 명이 있어요. 그럼 서로 상대방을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뭐 이렇게 손을 들고 내리고 하는 것들을 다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상대방 이 네 명이 협동을 해가지고 뭔가, 예, 뭐 액션을 취하는 상호작용을 하는 그런 VR 콘텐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쓰는 것도 마찬가지로 마커예요. 여기에 머리에다가 마커, 아까 특수한 그런 어떤 마커, 뭐 무늬가 있었죠. 그죠? 예, 여기다가 우리 저 머리에다가 뭐 얘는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문자, 얘는 B라고 하는 문자, 얘는 C라고 하는 문자, 얘는 D라고 하는 문자를 마크를 달았습니다. 머리에다가. 그런 다음에 여기 어떻게 되죠? 카메라가 막 장착돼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에서 이 A의 위치를, 예, A가 비친 거를 일단은 확인을 하고 얘가 어느 정도의 위치가 있는지 얘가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해서 거기에 이제 CG를 이제 이 사람이 여기에 위치했다고 해서 CG를 입혀주고, 그죠? 이 아바타에 CG를 입혀주고요. 그 다음에 이 팔에도 이렇게 마커를 답니다. 그래서 팔이 들어졌는지 내려졌는지 이런 것까지 다 측정해서 하는 게 있는데, 한번 여러분 이 마커를 활용해서 다중 여러 사람이 동시에 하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 이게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제가 가물가물한데, 아, 이게 뭐지? 무슨 청개구리 투자야. 이게 부산 융복합센터, AR, VR 융복합센터가 있어요. 아, 여긴가? 여긴가? 예, 이렇게 부산에, 예, AR, VR 융복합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벡스코의 맨 1관에 맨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 주요 시설에 보시게 되면, 주요 시설에 보시면 다중사용자 인식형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그죠? 예. 그래서 노이텀이라고 하는 회사, 이게 중국 회사입니다. 중국 회사에서 만든 건데요. 이거를 한번 우리가 한번 찾아볼게요. 예, 노이텀. 노이텀의 앨리스, 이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프로젝트 앨리스. 자, 요런 건데요. 여기 프로젝트 앨리스의 무슨 저기 동영상 같은 거 없나? 아, 동영상 한번 찾아볼까요? 프로젝트 앨리스. 이게 데모 영상인가?
So yeah, we didn't rehearse that.
But yeah. <laughs>
The video going. But yeah, this was super cool because see those gloves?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카메라예요.
Like the first thing what happens when you put the headset on is you look at your hands and it's a 1-to-1 ratio.
여기 카메라 되게 많이 달렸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뿔이 이렇게 달렸잖아요.
Like all your digits are moving exactly how you need them.
예, 헤드에 이게 뿔이 달렸죠? 이 뿔이 뭐냐면은, 예, 바로 이게 마커 역할을 하는 겁니다.
It's really crazy. Like you start making hand signs just to test out how accurate the gestures are, and yeah, they're 1-to-1.
그쵸? 여기서 지금 현재 이 사람도 끼고 있고 이 사람도 끼고 있습니다. 아마 몇 사람이 낄 것 같은데요.
Yeah, you notice that Project Alex is using a visual type detection for their motion
나는 이 영상 처음 봅니다. 아, 여기도 이 사람도 끼네요. 그죠? 예, 낍니다. 그러면 서로
Yeah.
and not infrared.
보세요. 여기 손에도 이게 마커가 달려가지고
See, they're shaking hands.
Like that's how accurate it was.
지금 이게 서로 HMD이기 때문에 VR HMD는 앞이 안 보이잖아요.
Because I could see him in the virtual world and he like reached out and gave me his hand and I was able to shake it without any problems.
근데 이게 앞이
Yeah.
No missing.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laughs>
Let's see, I'm still looking at my hands. This guy's like, hey, pay attention to me.
예, 그쵸?
I'm like, no, dude, my hands are cool.
Yeah.
그래서 아까 우리 유튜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간단하게 이렇게 폭발도 하고 구름도 나오고 하는 정도가 아니죠, 이거는.
Well, it's cool in the virtual world. He had like a top hat and stuff, like a ringmaster.
그죠?
There we go. Yeah.
근데 이게 되게 비싸요.
What's cool with Project Alice is that it's not.
일단 요 카메라 한 대가 거의 600에서 한 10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It's like you said with it uses the cameras instead of like having like the VR
여러 개 붙여놨잖아요. 그리고 이게 4인
Yeah.
red and stuff.
정도 서포트 하는데 약 한 2억 정도, 장비만 해도 2억 정도가 됩니다.
So it's kind of a more accurate way to detect, but obviously you need way more of them. Because look at the top and you can see all the video feeds or whatever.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I
Together.
진행을 좀 시켜볼까요?
forget what those things are called. There's a name for it.
이 사람들이 보는 그 영상, 지금 여기
Yeah, right now we're like throwing stuff back and forth in the game.
Mm-hmm.
I wish there was a screen where you can see exactly what we're doing, but there wasn't one that I could Position the camera to see.
앞이 안 보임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서로 뭘 주고 막 이래요. 여기 CG 실질적으로는 뭔가 있을 거예요.
So
그죠? 예.
So I just grabbed the girl's butt. No,
이
yeah,
<laughs>
손이라든가 이런 거에 다 마커가 아까 뿔이
now we're just kind of throwing stuff around.
yeah.
뽁뽁뽁 튀어나온 게 다 마커라고 했잖아요.
So like the virtual world in front of us is a table, and it had like balls, it had like blocks and like a tennis racket.
그래서 이제 하나만 있으면 혹시 얘가 못 찾을 수 있으니까 여러 개를 이렇게 방향을 달리해서 했습니다.
So you're able to like grab stuff. And so the guy, he's like the ringmaster, and he turned off the gravity in the game.
그러니까 이 카메라의 입장에서 봐서 좀 위에다 카메라를 달아놓은 이유는 이 마커가 다 얘가 볼 수 있어야 되죠.
So all the stuff started floating up. So that's why you can see me like kind of throw things in the air.
그러니까 얘가 예를 들어서 이 사람 뒤에 숨었다 그러면 얘는 못 찾죠.
One thing that was kind of funny about this is that they made us wear like lunch lady gloves underneath the gloves.
그죠? 마커를. 그죠?
They're like <laughs> those plastic gloves.
그런 불편한 점이 없잖아 있어요.
If you look at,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뿔도
Yeah, they got hella hot.
yeah, blue's the closest to it, but if you look at his fingertips, you'll see like they has a plastic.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예.
I think the battery is running low.
그냥 이게 그냥 이런 장면만 계속 나오네요.
So they had like a motor that appeared, and
그죠? 예.
Oh, yeah, yeah.
다른 이게 저게 있는데,
basically he made it explode. Like all the parts
Grammarly.
Introduce. 자, 여기 이런 실전적인 건데, 그죠? 예, 사람이 지금 이렇게 캐릭터로 보여주죠. 그죠? 예. 자, 이 사람 보이고, 그죠? 예, 여기 받아가지고 여기 하죠. 그죠? 뭔가, 그죠? 이런 게 가능합니다. 예, 어떤 가상의 기계를, 예, 이렇게 여러 사람이 같이 조작을 동시에 할 수 있네요. 그죠? 예. 예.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몇 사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지금 참가했네요. 예, 자동차 같은 경우도 한 사람이 문을 열고 나머지 사람 다 보고 있네요. 예, 한 사람이 여기 좀 왔다 갔다 하고. 자, 이런 식의, 그러니까 것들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기 이 마커형 굉장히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